군수님 지시한 거 아닙니까 그거?
없습니다. 아무 문제가 없다니까.
인사 담당자 외에 인사위원회의 뭐 의견을 전달.
아, 없습니다. 저는 청렴결백한 열혈 군수입니다.
직접 승진할 사람들을 콕콕콕 찍어가지고 열 몇 명을.
아, 그거는 인사 담당자가
예. 네.
그 저희한테 잡아주고 찾아와서 일 잘하는 직원들 좀 챙겨달라 했어. 이런 이런 사람들이 다 일 잘하는데 이런 이런 사람들이 열심히 한다라고 제 의견을 피력한 것뿐입니다. 모든 판단과 모든 어떤 기준은 인사위원회에서 하는 거죠. 법과 원칙에 따라서 절차를 다 진행한 사안이고, 그렇죠? 세자를 공석으로 두고 있었다니까. 그래서 승진 의견하고 우리 직원들 전부 다 또 사무관 교육받고 와가지고 그중에 한 자리는 또 우리가 행정육으로 우리가 그 자리를 줬어요. 아무 문제가 없다니까. 아시다시피 제가 여름 휴가 한번 갑니까?
무리한 수사라고.
무리한 수사지. 우리 직원 인사 담당자 직원 한번 물어보십시오. 4번 불려갔습니다. 그 다음에 거짓말 탐지까지 했습니다. 이 시대에. 응? 무광 고문을 그렇게 할 수 있습니까? 부산경찰이. 그렇게 할 수 있습니까? 그 친구가 자살까지 하다 하다 자살까지. 어? 정말 안타깝다고. 저는 결백한데. 어? 다른 데로 이야기를 하고.
군수님 지시한 거 아닙니까 그거?
없습니다.